할머니를 죽이려 한 아들, 그 재산과 명예를 훔친 자들.
제 옷자락 꽉 잡으세요. 거기서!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할머니!
이미 죽은 줄 알았던 손자가 돌아왔다는 사실을요.
제 옷자락 꽉 잡으세요. 거기서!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 하루도 복된 날 되실 겁니다. 공기는 참으로 차가웠답니다. 코끝을 찌르는 락스 냄새와 이름 모를 약품의 비릿한 향이 폐부 깊숙이 스며들었지요. 김순례 할머니는 초점 없는 눈으로 천장의 얼룩을 응시하고 있었는데 그 얼룩은 마치 비웃는 입술 모양 같기도 했고 거대한 늪처럼 보이기도 했답니다. 한때는 이 손으로 대한민국 유통지도를 바꿨었는데 갈라진 목소리가 입술 사이로 새어나왔지만 안타깝게도 들어주는 이는 아무도 없었죠. 그녀는 원래 태산 유통그룹의 창업주이자 명실상부한 여장부였답니다. 전쟁터 같은 시장에서 자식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 그리고 가난을 대물림하지 않기 위해 스스로를 단련하며 사셨던 분이었지요. 하지만 지금 할머니의 제국은 낡은 요양원 침대 한 칸으로 좁아져 버렸습니다. 오 년 전 그 사고만 아니었어도 상황은 달랐을 거예요. 순례 할머니는 자신의 다리를 내려다보았답니다. 혼니불 아래 감춰진 앙상한 다리는 아무런 감각이 없었지요. 마치 남의 살점을 붙여놓은 듯 꼬집어도 때려도 그 어떤 고통조차 느껴지지 않는 죽은 나무 토막 같았답니다. 스스로 몸을 뒤척이지도 못하는 처지라 등에는 이미 욕창이 생겨 짓물러 있었죠. 간병인들은 그녀가 재벌 회장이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돈만 많으면 뭐해 저꼴인데라며 코를 막고 비웃곤 했답니다. 순례 할머니는 그 모욕을 고스란히 삼킬 수밖에 없었지요. 분노보다 더 깊은 것은 자신이 일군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속수무책으로 지켜봐야만 하는 무력감이었을 겁니다. 창밖으로 붉은 낙엽 하나가 떨어지고 있었답니다. 저 잎이 다 떨어지면 내 목숨도 끝이 나겠지 싶어 할머니는 조용히 눈을 감았지요. 죽음보다 더 무서운 것은 자신을 배신한 자식들의 얼굴을 떠올리는 일이었답니다. 그때였어요. 삐걱거리는 문소리와 함께 익숙한 발소리가 들려왔지요. 순례 할머니의 유일한 숨구멍이었던 박 노인이 찾아온 것이었답니다. 그는 어린 시절 순례 할머니의 집에서 머슴일을 하던 집안의 아들이었으나 할머니가 회사를 세운 뒤에는 평생의 동지로 함께했던 고마운 사람이었죠. 순례야, 잠들었어? 박 노인이 낡은 플라스틱 의자를 끌어와 앉았답니다. 그는 주머니에서 정성껏 싼 사과 하나를 꺼내 깎기 시작했지요. 투박한 손놀림이었지만 순례 할머니는 그 사과 냄새에서 잠시나마 사람 사는 냄새를 느꼈을 거예요. 세상이 아무리 흉흉해도 말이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는 법이야. 내가 평생 남 돕고 살았던 그 선업이 어디 가겠냐? 박 노인의 말에 할머니는 힘겹게 고개를 저었답니다. 박 노인, 다 부질없어. 내 뱃속으로 낳은 자식 놈들이 나를 이 구덩이에 쳐넣었는데 무슨 선업이 있고 정의가 있겠나? 박 노인은 깎던 사과 조각을 순례 할머니의 입가에 가져다 대며 나지막이 속삭였지요. 아니야, 순례야. 어제 말이다. 내 귀에 아주 기가 막힌 소문이 들리더라고. 십오 년 전 실종됐던 내 막내 손주 태진이 말이다. 그 아이가 살아있다는 소문이 돌아. 할머니의 눈동자가 파르르 떨렸답니다. 태진, 가장 사랑했던 막내 아들이 일찍 세상을 떠나고 남겨진 하나뿐인 핏줄이었지요. 집안에서 무시당하다 실종되어 모두가 죽었다고 믿었던 그 아이였답니다. 할머니는 마른 침을 삼켰죠. 태진이가 살아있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말게. 아니야. 내 친구놈이 미국에서 군대 장성인데 동양인 중에 한국인이 있어서 자세히 알아보니 그 아이 이름과 같은 거야. 그래서 나에게 귀뜸해 주었지. 순례야, 견뎌야 한다. 내 핏줄이 너를 찾아오고 있을지도 몰라. 박 노인의 말은 허무맹랑한 희망 같았지만 그날 밤 순례 할머니는 처음으로 천장의 얼룩이 아닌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누군가의 얼굴을 그려보았답니다. 평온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지요. 다음 날 오후 요양원의 적막을 깨고 요란한 구두 소리가 들려왔답니다. 순례 할머니의 장남 명준과 며느리 혜숙이었지요. 그들은 이곳에 어울리지 않는 값비싼 수트와 모피 코트를 입고 병실로 들이닥쳤답니다. 어머니, 아직도 기운이 있으시네. 사과 냄새가 진동하는 걸 보니 박 노인이 또 다녀갔나 보네. 명준의 목소리에는 어머니에 대한 존경이나 걱정은 한 방울도 섞여 있지 않았답니다. 그는 서류 가방에서 두툼한 서류 뭉치를 꺼내 탁자에 던졌지요. 바로 지분 양도 및 경영권 포기 각서였답니다. 이게 뭐냐? 할머니가 갈라진 목소리로 물었지요. 어머니, 이제 태산 유통그룹은 제가 맡는 게 순리예요. 어머니가 이 꼴로 누워있는데 회사가 제대로 돌아가겠어요? 주주들도 다 제 편입니다. 여기 인감도장 찍으세요. 절대 못한다. 내가 이 회사를 어떻게 세웠는데 너 같은 불효자 놈에게 넘겨줄 줄 아느냐? 할머니의 호통에 며느리 혜숙이 비릿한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답니다. 어머님, 아직도 본인이 회장님인 줄 아시나 봐요. 어머님이 사고로 그렇게 되신 거, 그게 정말 운이었다고 생각하세요? 순례 할머니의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지요. 오 년 전 브레이크가 듣지 않아 벼랑으로 떨어졌던 그 사고 말이에요. 혜숙의 말은 명백한 도발이었답니다. 명준은 짜증난다는 듯 할머니의 손을 거칠게 잡아끌었지요. 억지로 인주를 묻혀 지장을 찍게 하려는 속셈이었답니다. 순례 할머니가 저항하자 명준은 이 노인네가 정말 이라며 그녀의 어깨를 밀쳐버렸답니다. 거동이 불가능한 할머니는 침대 밖으로 힘없이 고꾸라졌고 차가운 타일 바닥에 얼굴을 부딪힌 그녀의 위로 명준의 구두 끝이 보였지요. 어머니, 그냥 편히 죽은 듯이 계세요. 그래야 저도 효도할 마음이 생기죠. 명준과 혜숙은 서류를 챙겨 유유히 사라졌답니다. 바닥에 내팽개쳐진 할머니의 뺨 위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지요. 자식이라는 이름의 괴물들이 그녀의 영혼을 갉아먹고 있었답니다. 바닥에 쓰러진 채 몇 시간을 있었을까요? 몸의 감각이 사라져 추운지도 몰랐지만 마음은 이미 동토의 땅이었을 거예요. 그때 병실 문이 부서질 듯 열렸답니다. 누구야? 할머니는 고개를 들 힘조차 없었지만 바닥을 울리는 묵직한 발소리를 느꼈지요. 투박한 군화가 시야에 들어왔고 고개를 들어보니 그곳에는 사람이 아닌 거대한 곰 같은 그림자가 서 있었답니다. 그 사내의 얼굴을 본 순간 할머니는 숨을 멈추고 말았지요. 화상 자국이 뱀처럼 얼굴을 휘감고 있었고 굵게 꿰맨 칼자국들이 성성했답니다. 피투성이 괴물이라 불러도 부족함이 없는 흉측한 외모였지요. 사내는 아무런 표정도 없이 할머니를 내려다보고 있었답니다. 명준이가 결국 나를 죽이러 보냈구나. 할머니는 눈을 감았지요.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저런 자식들의 손에 고통받느니 모르는 괴물의 손에 끝나는 게 나을지도 모른다고 말이죠. 하지만 예상을 깨고 사내의 큰 손이 순례 할머니의 허리를 부드럽게 감싸 안았답니다. 그는 깃털을 다루듯 조심스럽게 할머니를 들어 올려 침대에 눕혀주었지요. 사내의 몸에서는 비릿한 피냄새와 짙은 흙냄새, 그리고 아주 희미한 비누 향이 섞여났답니다. 그는 소독약을 꺼내 할머니의 뺨에 난 상처를 닦아내기 시작했지요. 누구? 정체가 뭐야? 사내는 대답하지 않았답니다. 대신 할머니를 괴롭히던 기존의 불량한 간병인들이 문 밖에서 투덜거리며 들어오자 사내는 조용히 일어나 그들의 멱살을 잡아쥐었지요. 그리고는 단 한마디 말도 없이 그들을 복도 끝까지 내동댕이 쳤답니다. 거구의 사내가 뿜어내는 압도적인 살기에 병실안은 순식간에 정적에 휩싸였지요. 그날부터 괴물이라 불리는 사내 태진은 할머니의 곁을 한시도 떠나지 않았답니다. 그는 요양원의 그 어떤 직원보다도 지극정성으로 순례 할머니를 보살폈지요. 욕창이 생기지 않도록 매시간 몸을 돌려주었고 차가운 병원 밥 대신 직접 끓인 부드러운 죽을 가져와 식지 않게 불어가며 입에 넣어주었답니다. 태진의 손은 굳은 살이 박여 딱딱했지만 다리를 마사지할 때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섬세한 도구로 변하곤 했지요. 왜, 왜 나한테 이런 짓을 하는 거지? 명준이가 시킨 건가? 나를 안심시켜서 도장을 뺏으려는 거야? 할머니의 날 선 물음에도 태진은 묵묵부답이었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통증으로 잠 못 이루던 할머니의 귓가에 태진의 낮은 의조림이 들려왔지요. 자장, 자장, 우리 할멈, 잘도 잔다. 할머니의 심장이 멎는 듯 했답니다. 그것은 이십 년 전 그녀가 어린 막내 손주를 재울 때 불러주던 그녀만의 자장가였거든요. 태진은 흉터 가득한 손으로 할머니의 마른 손을 꼭 잡고 있었지요. 그의 눈가에는 미세한 떨림이 보였답니다. 할머니는 이 괴물 같은 사내가 누구인지 의심하면서도 가슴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찌릿한 울림을 부정할 수 없었지요. 이 따뜻한 온기가, 이 익숙한 멜로디가 정말 십오 년 전 잃어버린 그 아이일지도 모른다는 미친 것 같은 희망이 싹트기 시작했답니다. 순례 할머니와 태진의 기묘한 공생은 일주일을 넘기지 못했지요. 소식을 들은 장남 명준이 이번에는 사설 구급대와 건장한 용역들을 대동하고 나타난 것이었답니다. 이게 무슨 짓이야? 당장 이 괴물을 치워. 어머니, 미치신 거예요? 어디서 이런 흉측한 놈을 들여놓고. 명준은 분노하며 태진을 밀쳐내려 했답니다. 하지만 태진은 바위처럼 요지부동이었지요. 명준은 비열한 웃음을 지으며 서류를 흔들어 보였답니다. 어머니 치매 증상이 심각하다는 소견서 받아왔습니다. 이제 이런 요양원이 아니라 아무도 모르는 폐쇄병동으로 가셔야겠어요. 거기서 평생 나오지 마세요. 용역들이 할머니의 침대를 억지로 끌고 가려 하자 태진의 눈빛이 맹수처럼 변했답니다. 그는 한 손으로 용역의 손목을 꺾어버리고 다른 손으로 명준의 멱살을 잡아 벽에 처박았지요. 한 발자국만 더 움직이면 네 놈 목뼈를 여기서 분질러 버리겠다. 태진의 목소리는 긁힌 쇠소리처럼 낮고 위압적이었지요. 명준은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질렀고 그 혼란스러운 와중에 태진이 할머니를 돌아보았답니다. 할머니, 저를 믿으시겠습니까? 지금 여기서 나가면 다시는 저놈들에게 당하지 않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할머니는 명준의 비겁한 얼굴과 흉측하지만 진실함이 느껴지는 태진의 눈을 번갈아 보았지요. 그리고 결심했답니다. 여기서 죽느니 이 야수와 함께 지옥으로 가겠노라고 말이죠. 가자, 가자, 태진아. 나를 여기서 데려가다오. 할머니의 외침과 함께 태진은 그녀를 번쩍 들어 올려 등에 업었답니다. 그는 가로막는 용역들을 거침없이 뚫고 요양원을 빠져나갔지요. 뒤에서 명준의 고함이 들려왔지만 태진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어둠 속으로 질주했답니다. 할머니는 태진의 넓은 등에서 십오 년 전 잃어버린 가족의 온기를 다시 한번 느끼며 복수를 위한 첫걸음을 내디뎠답니다. 태진이 할머니를 업고 도착한 곳은 도시 외곽의 낡은 과수원 창고였지요. 그곳은 박 노인이 평생을 일궈온 비밀스러운 거처였답니다. 빗장이 열리고 박 노인이 헐떡이며 그들을 맞이했지요. 순례야, 무사했구나. 순례 할머니를 침대에 눕힌 태진은 거친 숨을 몰아쉬며 뒤를 경계했답니다. 땀과 흙으로 범벅이 된 그의 얼굴에서 화상 흉터가 더욱 붉게 도드라져 보였지요. 박 노인은 떨리는 손으로 태진에게 수건을 건네다 그의 오른쪽 손등에 있는 기이한 흉터를 발견하게 됩니다. 자네, 이 흉터. 박 노인의 눈이 휘둥그레졌지요. 그것은 십오 년 전 어린 태진이 박 노인의 과수원에서 놀다가 낫에 베어 생겼던 흉터였거든요. 박 노인은 떨리는 손으로 태진의 얼굴을 감싸쥐었답니다. 흉측한 상처들 사이로 오직 그만이 기억하는 막내 손주의 눈매가 살아있었지요. 태진이니? 정말 우리 태진이야? 태진은 잠시 망설이다 박 노인의 앞에 무릎을 꿇었답니다. 할아버지, 늦게 돌아와서 죄송합니다. 할머니를 이렇게 만든 놈들을 도저히 용서할 수 없어서 사람의 탈을 벗고서라도 돌아와야 했습니다. 태진이는 해외 용병 시절 오직 살아남기 위해 겪어야 했던 그 지옥 같은 이야기들을 하나둘 털어놓기 시작했답니다. 폭발 사고로 얼굴이 문드러지고 수십 번의 칼날을 견디며 그가 버틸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바로 할머니 때문이었지요. 박 노인님은 태진이의 정체를 끝까지 비밀로 하기로 굳게 맹세했고요. 장남 명준이가 회사를 팔아넘기려고 이미 해외 사모펀드와 접촉했다는 아주 은밀한 정보까지 전해주었답니다. 이제 순례 할머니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죠. 십오 년이라는 긴 세월을 견뎌온 손자와 평생의 동지가 드디어 할머니 곁에 든든하게 섰으니까요. 박노인, 오 년 전 그날, 정말 그게 단순한 사고였을까요? 태진이의 물음에 박노인님은 창고 구석에 깊이 숨겨두었던 낡은 철제 상자를 꺼내 오셨답니다. 그 상자 안에는 먼지가 뽀얗게 쌓인 블랙박스 메모리칩 하나가 들어있었지요. 사고 직후 박노인님이 경찰보다 더 빨리 현장에 달려가 덤불 속에 떨어져 있던 이 칩을 발견하셨던 거예요. 왠지 모를 예감이 들어서 경찰에게도 알리지 않고 오 년 동안이나 소중히 숨겨오셨다니 참으로 다행인 일이었죠. 태진이가 노트북을 연결해 칩을 재생하자 정말 충격적인 장면이 나타났답니다. 사고 전날 밤 장남 명준이의 비서가 순례 할머니의 차량 밑으로 기어들어가 브레이크 오일을 일부러 빼내는 모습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거든요. 뒤이어 들려오는 명준이의 목소리는 더욱 기가 막혔습니다. 내일 아침이면 모든 게 끝난다. 어머니는 돌아가시는 게 아니라 사고로 유명을 달리하시는 거야. 그래야 주주들도 납득해. 순례 할머니는 영상을 보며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할 만큼 큰 충격에 빠지고 말았답니다. 내 뱃속으로 낳아 애지중지 키웠던 자식이 오직 돈 때문에 어미를 벼랑 끝으로 밀어넣었다는 그 진실 말이죠. 그건 하반신 마비보다 훨씬 더 잔인한 고통이었을 겁니다. 태진이는 할머니의 떨리는 손을 꽉 잡으며 말했죠. 할머니, 이제 증거는 확보됐습니다. 저들이 저지른 죄가 피눈물로 돌려받게 할 겁니다. 어느 깊은 밤이었어요. 순례 할머니는 도저히 잠을 이루지 못하고 태진이를 불렀답니다. 태진이는 흉터난 얼굴을 가린 채 할머니의 머리맡에 앉았지요. 할머니는 힘겹게 손을 뻗어 태진이의 목에 걸린 줄 하나를 잡아당기셨는데 그 끝에는 낡은 은제 목걸이가 달려 있었답니다. 이거 내가 너 열 살 생일 때 직접 만들어줬던 거 아니냐? 목걸이 뒤편에는 태진, 태산의 큰 별이 되어라라는 할머니의 글씨가 아주 정교하게 새겨져 있었지요. 태진이는 참아왔던 눈물을 터뜨리며 할머니의 품에 얼굴을 묻었답니다. 할머니, 저예요. 집안에서 무시당하고 쫓겨났던 그 못난 막내 손주 태진이에요. 얼굴이 이렇게 괴물처럼 변해버려서 할머니가 몰라보실까봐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요. 순례 할머니는 마비된 손가락에 온 힘을 주어 태진이의 흉터난 뺨을 어루만져 주셨답니다. 괴물이라니 무슨 소리냐. 내 눈엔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새끼다. 너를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다. 그 모진 세월을 어떻게 견디고 돌아온 게냐. 두 사람은 밤새도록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오열했답니다. 이 따뜻한 교감은 할머니에게 다시 살아야 할 이유를, 태진이에게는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할 명분을 주었지요. 이제 두 사람의 복수는 단순한 보복을 넘어 짓밟힌 가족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 성스러운 전쟁이 된 셈이었죠. 하지만 장남 명준이는 생각보다 훨씬 더 치밀하고 잔인했답니다. 그는 박 노인님의 뒤를 쫓아 결국 과수원 창고의 위치를 알아내고야 말았지요. 여기에 쥐새끼들이 숨어 있었군. 명준이는 용역들을 동원해 창고를 포위하고는 입구에 기름을 뿌려 불을 질러버렸답니다. 순식간에 불길이 치솟고 매캐한 연기가 창고 안을 가득 채웠죠. 거동이 불가능한 순례 할머니는 침대 위에서 기침하며 쓰러졌고 태진이는 타오르는 불기둥 속에서 출구를 찾기 위해 필사적으로 몸을 던졌답니다. 할머니, 제 옷자락 꽉 잡으세요. 태진이는 할머니를 등에 업고 불타는 서까래가 무너져 내리는 창고를 간신히 탈출했답니다. 뜨거운 불길이 태진이의 등을 할퀴고 지나갔지만 그는 고통조차 느끼지 못하는 듯 계속 달렸지요. 밖으로 나온 태진이의 등은 이미 시커멓게 타들어가 피와 진물이 섞여 흐르고 있었답니다. 그런데도 명준이는 비웃으며 구급차를 부르기는커녕 그들을 벼랑 끝으로 몰아세웠죠. 어차피 오늘 죽을 목숨이었다. 어머니, 그냥 저 괴물놈이랑 같이 지옥으로 가세요. 태진이는 절벽 아래 강물로 몸을 던져 극적으로 탈출했지만 이 과정에서 모든 자금이 묶이고 박 노인님마저 행방불명되는 최악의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일주일 후 서울 한복판 태산그룹 본사에서는 거대한 축제가 열리고 있었답니다. 바로 장남 명준이의 회장 취임식이었지요. 그는 할머니의 사망신고를 가짜로 꾸며서 제출했고 법원은 그걸 받아들였답니다. 어머니 김순례 창업주께서는 지병으로 서거하셨습니다. 그분의 유지를 받들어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명준이는 위선적인 눈물을 흘리며 사람들 앞에서 고개를 숙였죠. 칠천억 원에 달하는 할머니의 모든 지분은 이미 명준이 명의로 넘어간 것처럼 보였고 순례 할머니와 태진이는 법적으로 죽은 사람이 되어버린 거예요. 세상 어디에도 그들이 살아있다는 걸 증명할 서류는 없었답니다. 지하 단칸방에 숨어 낡은 라디오로 취임식 소식을 듣던 할머니는 절망하고 말았지요. 이제 끝났구나. 내 평생의 공로가 저 악마 같은 놈의 손에 들어갔어. 태진아, 너라도 도망가거라. 할머니는 삶의 의지를 다 놓아버린 채 벽을 향해 돌아누우셨답니다. 그러자 태진이가 피고름이 맺힌 등을 보이며 할머니 앞에 무릎을 꿇었답니다. 그리고 할머니의 마비된 발바닥을 자신의 뺨에 갖다 대며 말했지요. 할머니, 놈들은 할머니가 스스로 일어설 수 없다고 믿기에 방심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죽은 줄 알았던 회장님이 다시 살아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그 회장님이 제 발로 걸어 들어오는 것입니다. 태진이는 용병 시절 얻은 지식과 혹독한 재활법을 총동원했답니다. 전기 자극과 독한 약초를 써가며 할머니의 신경을 깨우기 위해 사투를 벌였지요. 고통에 비명을 지르는 할머니에게 태진이는 자신의 손을 내주며 물게 했답니다. 아, 태진아, 못하겠다. 차라리 죽여다오. 할머니, 저를 보세요. 막내 아들의 아들이 괴물이 되어 돌아온 이유를 생각하세요. 한 걸음만, 아니 단 일 초만이라도 저놈들 앞에서 서 계셔야 합니다. 태진이의 처절한 외침에 할머니의 눈빛이 바뀌었답니다. 할머니는 이를 악물고 침대 난간을 꽉 잡으셨죠. 오 년 동안 죽어있던 다리 근육이 사시나무 떨듯 경련하기 시작했답니다. 뼈가 으스러지는 듯한 통증이 밀려왔지만 할머니는 멈추지 않으셨어요. 마침내 부들부들 떨리던 다리가 바닥을 딛고 일어섰답니다. 지팡이도 휠체어도 없이 오로지 자신의 의지로 선 것이었지요. 섰다. 태진아, 내가, 내가 섰다. 순례 할머니는 눈물과 땀으로 범벅이 된 채 손자의 어깨를 꽉 잡았답니다. 그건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자식에게 배신당한 어미의 처절한 복수심이 일궈낸 인간 승리였답니다. 할머니가 일어선 그 순간부터 반격은 정광석화처럼 진행되었지요. 태진이는 용병 시절 인연을 맺었던 거물들에게 연락해 명준이가 팔아치우려던 지분을 역으로 사들였답니다. 행방불명되었던 박 노인님도 명준이의 금고에서 훔쳐낸 비밀 계약서를 들고 나타나셨지요. 모든 퍼즐이 맞춰진 거예요. 태진이는 흉측한 간병인 복장을 벗고 최고급 수트를 차려입었답니다. 수염을 깎고 머리를 넘기자 비록 흉터는 남았지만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가진 장손 서태진의 모습이 드러났죠. 할머니, 준비되셨습니까? 태진이는 할머니의 손에 다이아몬드가 박힌 화려한 지팡이를 쥐어드렸답니다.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거울 속에 자신을 보셨지요. 거기엔 버려진 노파가 아니라 돌아온 태산의 안주인이 서 있었답니다. 가자, 태진아. 내 아들놈에게 이 애미가 살아있음을 똑똑히 가르쳐주러. 태산 유통그룹 본사 강당은 화려한 꽃과 향기로 가득했답니다. 명준이는 위선적인 미소를 띠며 단상에 올랐지요. 그가 연설을 이어가던 그때였어요. 웅장한 문이 양옆으로 거칠게 열렸답니다. 기다려라, 이 불효자놈아. 카랑카랑한 목소리가 홀 전체를 뒤흔들었죠. 휠체어 없이 당당하게 선 김순례 회장님과 그 뒤를 지키는 태진이의 등장에 명준이는 마이크를 떨어뜨리고 말았답니다. 태진이는 준비해온 유에스비를 연결했고 스크린에는 사고 당시의 영상과 명준이의 악랄한 자백 녹취록이 울려 퍼졌지요. 이, 이건 조작이야. 명준이가 발악했지만 소용없었답니다. 태진이는 차가운 목소리로 선포했죠. 내가 누구인지 똑똑히 봐라. 집안의 수치라며 내쫓았던 막내 아들의 자식 서태진이다. 할머니를 죽이고 회사를 차지하려던 네놈들의 죄악은 여기서 끝이다. 현장에 대기하던 경찰들이 명준과 혜숙의 손목에 수갑을 채웠답니다. 오 년의 배신과 고통이 단 한순간의 침묵으로 응징되는 순간이었지요. 그로부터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회사는 다시 안정을 찾았고 박 노인님은 고문으로 추대되어 할머니의 곁을 지키고 계시지요. 황혼이 지는 정원을 순례 할머니는 이제 지팡이 없이도 천천히 산책하실 수 있게 되었답니다. 태진아, 사람들이 내 얼굴의 흉터를 보고 뭐라고 하더냐? 태진이는 담담하게 웃으며 대답했죠. 상관없습니다. 할머니를 지키기 위해 얻은 상처니까요. 할머니는 태진이의 거친 손을 꼭 잡으셨답니다. 아니다. 그건 괴물의 흔적이 아니야. 이 할미를 지옥에서 건져낸 영웅의 훈장이지. 내 아버지가 살아있었다면 너를 얼마나 자랑스러워했을지 눈에 선하구나. 태진이는 할머니의 온기를 느끼며 미소 지었답니다. 무시당하던 막내의 자식에서 이제는 진정한 후계자로 인정받은 그였지만 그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할머니와 함께하는 평범한 시간이었지요.
그래, 태진아. 이제야 정말 살 것 같구나. 할머니의 평온한 미소와 함께 태산의 진정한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드렸다면 앞으로도 감동과 위로가 될 이야기들로 찾아뵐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어디에서 듣고 계시는지 댓글 달아주시면 한 분 한 분 정성껏 글 남겨드리겠습니다. 늘 평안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